아증 아증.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배드워즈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신규 키트가 나오진 않았대요. 근데 바바리안의 스킨이 멋있게 리메이크 됐다고 합니다. 엄청나 멋있는 바바리안의 모습이, 바바리안 너무 멋있잖아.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이 바바리안 너무 멋있게 리메이크가 됐는데 일단은 능력은 똑같고요. 모습이 멋있게 변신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업데이트로 도도새가 나왔다고 합니다. 일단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let's go! 일단은 바바리안 키트는 이렇게 멋있게 스킨이 바뀌었고요. 자, 저기 보면은 도도새가 이렇게 랜덤적으로 스폰이 되었다고 합니다. 도도새가 스폰 될 때는 꽥 하고 이상하게 새소리가 나니깐요. 이렇게 소리를 잘 듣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도도새가 있거든요. 도도새는 F키를 눌러가지고 탈 수 있고요. 도도새를 타면은 더블 점프를 달려가지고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더블 점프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도도새가 좋은 점이 또 뭐냐면은 바로바로 낙사 데미지가 없다는 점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그리고 상대방이 타고 있을 때 상대방을 때리면은 두 대를 때리면은 도도새 피가 타네요. 헐랭. 도도새는 두 번 정도 나무칼로 때리면 죽는 것 같아요. 다른 도도새를 찾아봐야겠어. 도도새에서 맞으면은 체력이 안 나는데 이쪽에 보면은 체력바가 다는데 100으로 나와 있네요. 오, 이거 도도새의 피가 깎인 건가 봐. 한 대만 더 맞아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도도새의 체력이 여기 자신의 체력바 옆에 조금 더 나와 있네요. 이게 도도새의 체력이었나봐. 자, 이게 도도새가 그리고 또 도도새 탄 상태에서 풍선도 탈 수 있고요. 이 풍선을 탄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져도 낙뎀을 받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 대 맞고 내렸다가 다시 타면은 뭐야? 두 마리가 됐는데 뭐야? 한 대 맞고 내렸다가 다시 타면은 한 대 맞고 내렸다가 다시 타면은 체력이 다시 차네요. 이거는 나이스다. 이거 체력 달았을 때는 다시 타면은 체력이 차는 것 같습니다. 도도새를 타면은 기본적으로 4칸의 블럭을 올라갈 수 있고요. 2단 점프를 하면 9칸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싸울 때도 이 도도새가 한 대, 두 대 정도는 막아주기 때문에 싸울 때 유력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한번 도도새 업데이트를 한번 봤는데요. 키트가 안 나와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도도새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도도새가 과연 어떤 영향을 줄지 기대가 되는구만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바이바이요.